자, 오늘은 영종고등학교 어, 이 학년 일 학기 이천이십사 년도 어, 수학 문제 중에 몇몇 문제를 설명을 하려고 해요. 네, 이 부분들 중에 아주 간편한 풀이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문제를 굉장히 빨리 풀 수 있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십삼 번 같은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정삼각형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육십 도, 삼십 도, 즉 육분의 파이, 삼분의 파이 뭐 이런 쪽에 해당하는 특수각을 이용하면 됩니다. 그럼 세 개의 원이 서로 외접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부, 어두운 부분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요. 어, 먼저 여기서부터 R이라고 하는 반지름을 구하게 되면 여기는 당연히 이 알이 되고요. 여기가 루트 삼 알이 될 겁니다. 그럼 똑같은 개념으로 보게 되면 옆에 있는 원과 연결해 보면 이쪽은 이 알이 될 거고요. 그 다음 이쪽은 루트 삼 알이 될 겁니다. 결론적으로 여보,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이 전체 한 변의 길이가, 어, 이 알 플러스 이 루트 삼 알이 되는데 R로 묶어 버릴게요. 그러면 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되는데 이게 한 변의 길이에요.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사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되니까 반지름은 아주 간편하게 나옵니다. 이겠죠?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삼각형 또한 정삼각형이 됩니다. 육십 도죠. 자, 요 놈, 그 다음에 뭐 네모, 별표, 요 친구들을 다 잘라서 붙이면 요렇게 생긴 반원이 생깁니다. 그래서 반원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구하게 되면 뭐 세모, 네모, 별표 이렇게 되겠죠. 그럼으로 인해서 요 부분의 어두운 부분의 둘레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. 결론적으로 우리가, 어, 둘레의 길이는 R 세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반지름 이에다가 파이 해서 정답이 이 파이가 될 겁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얘기는 서답형 서술형 문제예요. 이거는 모의고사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은 기울기에 대한 해석을 잘 할 수 있느냐예요. 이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하나의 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또 다른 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직선이 지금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만나는 점에 해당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하나는 P 한번 해볼게요. 요렇게 정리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요쪽에 해당하는 점이 P, 그 다음에 요쪽에 해당하는 것을 Q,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.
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어, 십이가 요 직선의 x절편이라는 얘기예요. 자, 십이 마이너스 q라고 하는 길이는 요 길이입니다. 그 다음 p라고 하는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에요. 근데 그 길이가 이 대 일이라는 얘기는 요 친구를 이 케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고 요 친구를 여러분들이 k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. 그러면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이 이 차 하, 어, 로그 함수라고 하는 놈이 요 친구와 요 친구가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예요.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하기 때문에 이 점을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하면 이 점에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왜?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는 게 보이니까요. 결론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요 길이가 이미 벌써 어, 삼이라는 게 나왔어요. 그래서 정답은 삼 케이 플러스 삼이 십이라고 얘기하고 삼 케이는 구가 될 겁니다. 케이는 삼이 되고요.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아, 나타낼 수 있는 것은 P라는 좌표가 육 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육을 집어넣으면 음, 사가 될 거예요. 이거는 일 차 함수에서 찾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로그 함수에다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. 얼마? 사는 로그 a의 육 마이너스 이 이렇게 계산이 될 겁니다. 결론적으로 계산해 보면은 a의 사 제곱이 누가 된다? 사가 되니까 a는 루트 이 이렇게 여러분 간편하게 계산이 될 거예요. 생각 외로 그렇게 문제가 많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이니까 어, 기말에는 좀 더 분발해서 잘 할 수 있도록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